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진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박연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원 여러분, 부산의 동심 도약하는 부산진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 김영호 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연지동 초읍동 지역구를 둔 국민의 힘 오우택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2023년 6월 말경 제3만덕터널 개통에 앞서 어떤 대책을 세워야 되는지를 하기 위해 5분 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론에 앞서 부산광역시와 부산진구청은 교통문제 해결 대책 마련을 세우고 있는지, 세우고 있다면 대책 마련을 빠른 시일 내에 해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연지동과 초읍동은 새상로와 성지로로 두 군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2월 말 현재 연지동 인구수는 25,148명, 초읍동 인구수는 21,130명, 총 인구수는 46,278명으로 되어 있으며 자동차 대수는 연지동 9,706대, 초읍동은 7,555대이며 총 차량 대수는 17,261대입니다. 앞으로 연지동과 초읍동은 인구수와 차량은 계속 증가 추세입니다. 본의원은 제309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만덕 제3터널 개통 문제로 5분 발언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해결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만덕 제3터널 공사 현황 조사 결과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분야는 도로 교량 건설이며 4차로 도로 건설 4,370m이고 도로 정비는 1,680m, 터널은 2,241m, 접속도로는 449m이고 총 사업비는 1,510억입니다. 다음 영상 자료는 2023년 3월 6일 오전 7시 30분 새상로 부암교차로 교통상황과 제3만덕터널과 시민도서관 삼거리 초읍 로타리 영상 자료입니다. 만덕 제3터널이 개통이 된다면 자동차 매연과 소음으로 연지동과 초읍동의 주민들은 삶의 질이 현저히 떨어지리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도로가 많이 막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출근 시간입니다.
부산광역시 건설본부에서 도시교통정비촉진법 제26조에 의거 만덕 제3터널 교통영향평가의 대행업체 자료입니다. 위에서 두 번째 줄에 터널의 일일 통행량은 35,500에서 36,400대로 예상되지만 가로 서비스는 C로 예측되어 원활한 차량 통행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대행업체에서 추정치입니다. 연지동 초읍동 총 차량 대수는 17,261대에 비하면 최대 1일 교통량의 2배가 훨씬 넘는 교통 현황입니다. 화면 자료의 교통서비스 수준, 교통구분표를 보시면 A부터 F까지 있는데 A는 자유교통류, B는 안정된 교통류, C는 안정된 교통류, D는 안정된 교통류, 높은 밀도, E는 용량상태 불안정 교통류, F 강제류 또는 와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네 번째 줄에 종점부 사업 구간 인근 교차로 서비스 수준은 시민도서관 삼거리는 E에서 B로 분석되어 안정된 교통 운행을 유지할 것으로 된다고 대행업체에서 예측 분석값입니다. 신호체계 하나로 E에서 B로 격상된다면, 이렇게만 된다면 부산광역시는 어떻게 해서 교통량이 이렇게 막힐까요? 이렇게만 된다면 정말 좋은 체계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에도 세상로와 성지로의 출퇴근 시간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교통 흐름이 원활하지 않은데 만덕 제3터널이 개통이 된다면 교통대란이 아닌 교통지역으로 될 것이라 본회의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 도로건설 관리계획안에 보면 사업별 투자 우선순위 평가 결과서에 총 17위 중에 만덕 3터널 종점부 연결도로 월드컵 대로 동평로 도로는 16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부산진구청은 만덕 제3터널 개통 전과 개통 후를 잘 파악하시어서 부산광역시의 현재의 어려움을 잘 전달해 주시길 바라며 대책 마련에 모든 힘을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